그 비자발적 내담자에게도 이제 통찰 상담이 가능할까, 이제 이런 부분에 상담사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한번 이제 우리가 같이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선은 이제 상담이라는 것이 이제 우리가 뭐 이렇게 일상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내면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난 내가 오늘 누구하고 떡볶이 먹고 누구하고 뭐 어디를 보고 뭐 어떻고 이런 이제 우리 일상의 삶의 이야기를 보통은 친구들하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상담, 심리 상담이라는 것은 우리의 영역이 자기 내면, 근데 내면에서도 우리가 평화롭고 행복하고 이런 이야기로 하면 상담에 오지 않잖아요. 이제 대부분 이 안에가 복잡하고 시끄럽고 이게 막 이게 해결되지 않는 이 내면, 이 부분의 것을 우리가 다루는 게 심리 상담이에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을 내담자가 제가 이렇게 너무 제가 또래에 비해 생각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왔는데 이게 자발적으로 오고 이러면은 또래에 비해서 생각이 많은 이 부분을 왜 그러는지를 잡고 들어가면 통찰 상담으로 들어가요. 근데 이제 이 내담자가 왔긴 왔는데 약간 그냥 비자발적이야. 그러면 이제 이 비자발적인 경우도 통찰 상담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가능하냐, 만약 한다 그러면 첫째는 가장 이제 비자발적인 내담자들을 만약 통찰 상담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필요하다 그러면 우선은 이 내담자가 자기의 내면에 관심을 가게끔 상담사가 일단 일회기에 상담을 구조화를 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이제 상담에 숙련된 사람이 아니고는 어렵겠죠. 그래서 보통 하는 것이 심리검사를 활용해서 심리검사에 대한 자신의 것을 좀 보여드리는 것의 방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성격에 대해서는 모두 다 궁금해해요. 지금 100이면 100 자기의 성격을 궁금 안 한 사람이 있냐? 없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제가 그 네이버 엑스퍼트에서 플랫폼으로 지금 상담을 그 온라인 플랫폼을 개설해서 상담 한 3개월째 하고 있어요. 앞으로 세대는 이제 3.0 시대고 메타버스를 구현하는 시대고 또 이런 온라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구축되어진 시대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앞으로 10년을 내다보면서 제가 이제 실험을 한다 그랬잖아요. 항상 <laughs> 제가 부족하고 이런 게 상상이 안 되니까 항상 이제 실험을 해보고 찔러보고 이렇게 돼보고 저렇게 돼보고 집단도 그런 것처럼 그래서 이제 이 플랫폼 시장에 대해서 제가 알아야 되겠다 싶어서 상담을 이제 그 플랫폼을 개설해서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그 상품이 20몇 가지를 올려놨는데 그 중에서 많이 많이 클릭해서 신청하는 그 중에 하나가 공황 불안이 높고, 그 다음에 높은 것이 나도 모르는 나의 성격 이해하기, 이런 이제 상담 상품명이 있어요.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클릭을 해서 이걸 신청을 하는 거예요. 이 상품에. 그러니까 똑같은 상담인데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더라. 상담을 모르는 사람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통찰 상담으로 비자발적 내담자를 가게 할 때 사람의 관심을 끌어야 돼. 이 상담을 관심이 있어야 자기 걸 들어볼 거 아니에요. 통찰을 하려면. 근데 나는 관심이 없어. 그렇지만 사람들이 관심 있는 공통적인 것이 자기의 성격에 대해서는 관심이 있더라. 그러면 당신의 성격에서 당신은 어떻게 알고 있느냐? 얼마만큼 알고 있느냐. 그리고 검사에서는 이 성격을 당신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이 두 개를 비교를 해주면서 그 차이를, 그 내가 알고 있는 것과 검사에서 보여준 성격의 그 차이를 내담자에게 설명을 해주면 내담자들이 관심을 가져, 욕구를. 그래서 아, 자기의 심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아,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겨요. 그게 이제 일회기에 하는 거죠. 심리검사를 하고, 심리검사를 이제 보통 저는 온라인으로 하죠. 그래서 이제 일회기에 비용이 들어가는 거니까 일회기에 이 부분을 알려드려요. 그러면 관심을 갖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자면 만약에 검사로 얘기를 해볼게요. 검사로 얘기를 해보면 대부분 저는 어떻게 이제 얘기를 하냐면, 우리 지금 민들레님이 생각하시는 본인의 성격이 어떤 거라고 좀 아세요 하고 먼저 본인이 어떻게 자기를 알고 있는지 물어봐요. 첫 번째. 그러면은 이거는 누구든지 자기 성격은 자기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현재 어떻게 알고 있냐 이렇게 물어봐. 그러면 이제 내가 되게 상처를 많이 받고 사람들한테 상처를 많이 받고 상처를 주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정도 얘기해요. 아, 그러시냐. 또 인정해 주라겠죠. 자신에 대해서 참 많은 생각을 하시고 본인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것 같다. 인정. 자, 두 번째, 이제 검사를 두 개를 하셨어요. 뭐 세 개를 하셨는데 이 검사에서 보여진 우리 민들레님의 성격을 제가 한번 쭉 이렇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들어보시고 동의가 되시면 동의가 된다. 혹시 동의가 안 되면은 동의가 안 되신다 얘기하면서 다시 우리가 이 이야기를 동의가 안 되는 그 지점 자체가 민들레님의 성격에 매우 중요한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들을 물어보고 제가 좀 의견을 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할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하고 이제 구조화를 해요.
그 검사만 신청하는 부분에서는. 그럼 이제 검사를 제가 한 20분 내지 25분 정도 설명을 딱 비교해줘요. MMPI는 어떤 거고 TCI에서 보여지는, 제일 중요한 게 여기에서 결과를 줄줄줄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의 성격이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이렇게 검사해서 보여진다. 어떠냐고 하면 대부분 이제 맞다 그래요. 그럴 때 이제 상담자가 이 자기가 생각한 이 검사 얘기한 내담자 이야기와 검사에서 얘기한 이 이야기를 두 개 연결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관심이 가지는 게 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귀가 송구돼요. 나에 대한 게 나한테 적용된다고 할 때 이게 귀가 쫑긋되는 거예요. 근데 나하고 관심 없으면 어때요? 관심이 없잖아. 근데 이제 내가 영상을 유튜브 올려도 그 유튜브 올린 영상 중에서 자기한테 관심 있는 걸 클릭해서 보지 않나요? 그게 자기 이야기인가. 그리고 아이고 나도 지능이 나쁘다고 생각했는데 아이고 박사님도 지능이 평균하라니까 위로되네? 거기는 더 막 아우 이제 희망을 가져도 되겠다 이렇게 하고 막 더 열심히 100번씩 해보자, 벽돌 열심히 쌓아보자, 이런 이제 마음들을 가지는 거죠. 자기 이야기에 관심을 가져요. 그래서 이걸 첫 회기 해석할 때 내담자의 내가 성격에 대한 부분과 이 부분을 연결해서 계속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연결고리를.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그 연결을 어떻게 하느냐는 이제 갈고 닦아야죠. 벽돌을 갈고 모래를 갈고 시멘트를 열고, 그건 계속 이제 해보다 보면은 해보고 supervision 받고 하고 supervision 받고 이러면 이게 보여요. 처음엔 다 돌처럼 보이지만 돌하고 자갈하고 우리가 구별할 수 있듯이 구별이 되는 거예요. 자, 봐봐. 지금 내가 4개월째 됐다. 지금 좀 구별하죠, 이제. 조금은 뭔가, 아, 이게 돌과 자갈이고 얘가 뭐 시멘트랑 구별이 되잖아. 그러다 보면 이제 좀 벽돌도 만들어주고 이러는 거예요. 시간이 필요하지만 그 시간을 무작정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벽돌을 쌓고 벽돌을 분별하느냐는 전략이에요. 그건 이제 전략은 지혜로운 자만이 듣고 할 수 있다 부분들. 자, 제가 어디까지 얘기했는지를 잊어버렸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돌아와서 생각을 해본다면 연결을 하다. 그래서 이 연결을 해서 이제 하고 나서 이제 검사 결과로 이런 걸 보는 거죠. 생각이 많다. 내가 생각이 많다. 그러면 이제 이 생각이 많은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검사에서 계속 설명을 해주는 거죠. 집 그림과 나무 그림에서 주로 이제 이 생각이 많은 부분들은 위에 있는 부분을 상단을 빗금을 친다든지 아니면 뭔가 이런 회오리 바람 같이 막 동글동글동글한 이런 부분들의 것들을 많이 그리죠.
이런 것들을 많이 그려요. 모든 그림에서. 저도 제가 그 석사, 박사 들어갔을 때 너무 제가 혼란스러워서 제가 이제 생존의 문제, 먹고 살아야 되는 문제가 <laughs> 지금 당장 그러고 또 남편이 중내산에 이제 막 생사의 길에 있었고, 저는 이제 또 박사 공부를 뭐 해야 되고 이런 어떤 뭐 상황들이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 상황에서 제가 너무 정신적으로 혼란스러웠어요. 그때 제 나무 그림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런 상태로 계속해서 막 이렇게 회오리처럼 막 봉글봉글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무의식이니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민들레님께서 지금 집그림, 나무 그림에서 이렇게 많이 되어져 있는 이런 부분들이 뭔가를 해야 될 거는 많은데 이게 그 정서적으로 뭔가 이렇게 뭉쳐있는, 해결되지 않는 혼란스러움, 이런 부분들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이제 이 그 뭐라 그럴까, 보여지는 거죠. 특히 이제 이 투사 검사와 SCT 검사에서의 그 차이. 그러니까 SCT에서는 그나마 반투사 검사니까 내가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뭔가를 뭐 성공을 해야 되겠다. 뭔가 이제 의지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발현되어 있는데, 투사 검사에서는 거기에 비해서 너무 이제 이 뭔가의 이렇게 혼란스러운 이런 부분들은 정서적인 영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정서적인 부분으로는 상당히 혼란스럽다. 지금 많이 어디에 이제 이렇게 흐르지 못하는 정서적인 부분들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이제 사람 그림에서도 그 머리 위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진하게 계속 이제 덧칠하는 이런 모습들에서도 동일하게 보여져서 정말 생각이 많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생각이 많지만은 이제 실질적인 의식의 영역이 조금 들어가 있는 SCT 검사에서는 되게 이제 뭔가를 해 나가야 되는 뭔가 의지적인 방향성들이 굉장히 나아가 있어서 이런 부분에 좀 갈등들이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내면적으로는 좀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 부분들을 좀 더 연결을 하는 거죠. 그러면 <clears throat> 동의한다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을 좀 더 얘기를 해요. 이 생각이 많은 부분에 주로 생각들이 어떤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가장 많이 떠오르시나 이렇게 좀 물어봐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 생각에 얘기하는 부분들이 내가 돈을 벌어야 된다, 또 내가 뭔가를 뭐 성공해야 된다, 뭔가 이제 이런 얘기들을 쭉 한다면은 맞아요. 그런 생각이 많을 수 있겠다. 근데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 생각을 그렇게 하시게 된 어떤 언제부터 하셨느냐, 혹시 언제부터 좀 그런 걸 하시게 되셨을까, 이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대부분의 많이 이렇게 생각이 많고 뭔가 독립적으로 살아야 되고 뭔가를 막 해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들어가 보면 가족 간에서 내가 둘째지만 뭔가 형이나 오빠가 약간 철딱성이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쉽게 말하면 배짱이처럼 이렇게 살고 있는 그런 모습들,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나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그리고 나는 이렇게 해야지라는 것들이 그냥 이렇게 형성이 되어졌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랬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이제 그 S시대 철없는 거, 이 사람이 싫어하는 게 이제 철없는 거, 철없는 거, 철없는 거, 이런 것들을 많이 있다 보면은 그렇게 좀 연결해서 이렇게 돌려드리죠. 그러면은 그런 거 같다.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런 부분들은 민들레님께서 그런 생각이 많은 부분들이 내가 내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생각들인데, 주로 내가 철이 없는 오빠를 보면서, 형을 보면서 나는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를 하다 보니 내 스스로 생각하고 계획하고 이런 것들이 많고, 그런 것들이 나에게 이제 책임감으로 사실 좀 이렇게 있으신 것 같아. 근데 이제 이게 장점이지만 일하는 데서는 어떤 영역에서는 이 그림에서 보여진 것처럼 심리적으로 나에게 혼란스러움을 주는 영역이 있을 때 내가 힘들어지는 영역이 아닐까 봅니다. 그래서 우리 민들레님이 원하는 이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본인이 이 정서적으로 이 엉클어져 있는 이 부분을 해결한다면, 들여다본다면 이것이 본인이 원하는 성공적인 삶을 위한 에너지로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아집니다. 그래서 저하고 상담에서는 이 엉클어져 있는 이 부분들, 이것들을 조금 더 바라보시고 그것을 본인이 원하는 삶의 에너지로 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상담에서 다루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이제 일회기를 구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회기에서는 저희가 이제 이 생각이 많은 영역, 이 책임감, 이것들이 이제 내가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도움도 되지만 과도할 때는 그것이 나에게 짓눌리는 하나의 감옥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가 다루려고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이제 다음 회기에서 2회기에서 10회까지 뭘 해야 될지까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물론 이런 걸 이제 파악하려면은 어렵죠. 그래서 계속 제가 이제 사례 개념화 심리검사 하면서 질문하고 이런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런 걸 이제 파악하는 훈련을 시키려고 상담사가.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으로 하다 보면 통찰 상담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 부분들에 대해서. 그래서 항상 이제 통찰 상담을 할 때도 저는 회기가 짧으니까 지지적으로 항상 앞부분 지지적으로 해주고 그 다음 통찰 딱 깊이 들어간 질문. 통찰 상담은 사실은 질문이에요.
내담자가 이 생각에 자기 머리로 들어갈 수 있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질문을 이제 상담자가 고민하는 거예요. 옥석을 거리듯이. 근데 그 질문을 어디서 찾는다? 내담자의 추고록에서 나와 있다. 그래서 추고록들을 풀어보고 들어보고 하다 보면 이 질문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도 질문을 모르겠다. 그러면 초심 상담사 내비게이션에 제가 예시의 질문들을 상담 대화 추고록에 다 나와 있어요. 그것만 뽑아갖고 외우셔도 된다. 부분들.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